부동산 시장의 신속한 실수요 거래 회복을 위해 은행업 감독규정 등 다섯 개 업권 감독규정 개정안은 규정 변경 예고 이후 삼월 이일 금융위 의결을 목표로 추진될 예정입니다. 주요 개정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. 첫 번째로 현행 다주택자의 규제지역 내 주택구입 목적 주택담보대출 취급을 금지하던 것을 규제지역은 엘티브이 삼십 퍼센트, 비규제지역은 엘티브이 육십 퍼센트까지 취급을 허용합니다. 두 번째는 현행 주택임대매매사업자의 경우 전지역 주택담보대출 취급이 금지되었었는데요. 규제지역은 엘티브이 삼십 퍼센트, 비규제지역은 엘티브이 육십 퍼센트까지 취급을 허용합니다. 세 번째는 현행 임차보증금 반환 목적 주택담보대출 취급 시 투기 투과지역 십오억 초과 아파트에 대한 주택담보대출 대출한도 이억 원, 규제지역 내 구억 초과 주택에 대한 전입의무와 이주택 보유세대의 규제지역 소재 담보대출 취급 시 다른 보유주택 처분 의무 및 삼 주택 이상 보유세대의 규제지역 내 주택담보대출 금지 등의 제한이 존재했는데 임차보증금 반환 목적 주택담보대출 엘티브이, 디에스알 범위 한도 내 취급 시 각종 제한을 일괄 폐지하였습니다. 네 번째로 현행 주택구입 목적 외 생활안정자금 목적 주택담보대출은 연 최대 이억 원까지 취급 가능했는데 엘티브이, 디에스알 범위 한도 내 대출 취급 시 대출 한도를 폐지하였습니다. 다섯 번째로 현행 원칙적으로 주택담보대출 대환은 신규 대출로 취급하여 대환 시점에 디에스알을 적용하던 것을 일 년 한시 및 증액은 불허하고 기존 대출 시점에 디에스알을 적용하여 금리 상승 디에스알 규제 강화 등으로 인한 기존 대출 한도의 감액을 방지하도록 하였습니다. 여섯 번째로 현행 서민, 실수요자의 경우 규제지역 내 주택구입 목적 주택담보대출 취급 시 최대 육억 원까지 대출이 가능했는데요. 엘티브이, 디에스알 범위 한도 내 대출이 가능하고 대출 한도는 폐지합니다. 향후 규정 개정 시기에 맞추어 업무계획에서 발표한 일 주택, 실수요자를 위한 전세대출 보증 규제 완화 및 주담대 상환해로 채무조정 확대 방안 또한 보증사내규 개정, 금융권 채무조정 모범규준 개정, 전산 시스템 마련 등을 거쳐 삼월 이일부터 시행될 예정입니다. 더 많은 부동산 정보를 원하시면 댓글창 링크 클릭하시고 오픈채팅방 참여하세요. 감사합니다.